맞아. 가자. 가운데로 가야지. 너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안 보여. 일로 와, 일로 와. 아. 예쁘긴 개뿔. 겁쟁이다, 겁쟁이. 불이 반짝반짝.
초점을 못 잡는다, 이거는. 망해라.
창밖도 있고.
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싶은데 못 올리겠다.
해봐. 뭐,
멈춰야 돼.
안녕. <laughs> 야, 우리 초점 못 잡는다, 얘가. <laughs> 아, 따가.
동네야, 내년에 같이 올래?
종대야. <laughs> 안녕.
내년. 미안, 얼굴에 아스팔트, <laughs> 머리에 아스팔트가 깔렸지? 설마 이거는 유튜브에 올리진 않겠지? 우리 얼굴이 나왔는데.
올릴 건데?
<laughs> 씨발. 야, 여기도 이렇게 했어?
사람들이 어떤지 봐봐, 진짜.
네가 캡처를 해서 보내줄 거라고 믿어, 난.
어? 불이 꺼졌다 켜졌다.
기본 카메라를 하는 게 낫나?
내가 지금 <laughs> 트리를 보는 건지 사람을 보는 건지. 전쟁이다, 전쟁.
뭐라고요?
이게 뭐라고? 안녕, 사슴. 루돌프야. 안녕. 마치 처음 찍는 것처럼.
불 켜져.
가자.
불 켜져.
여기는 열차. 도 있고. 그러면 알아서 얼굴을 피하겠지. <laughs> 우와.
너도 서봐라. 내가 찍어줄게.
아니야, 우리
내, 내 머리야.
<laughs> 가자.
아이고, 아저씨 등만 나오겠다.
날 날 제발. 나 옆으로 가.
아, 웃겨. 엄마. 준배야, 부산에 오지 않을래?
내가 있어. 밥 사줄게.
한 번만, 한 번만 와줄래?
밥 사줄게, 내가. 네가 원한다면, 네가 원한다면 내 마음도 줄 수 있어.
미쳤나봐.
여기 들어가라.
예쁘다. 예쁘다. 어, 움직일 수가 없어. 사람 때문에. 겁쟁이들아, 사라져라. <laughs> 호이 호이. 근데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내가 한 명 한 명 다 얼굴 블러지 못 해주니까 <laughs> 알아서 하는 걸로. Hello. Hello, hi.
일로 가면 안 돼. 내 얼굴을 찍을 수 없잖아.
여기는 그야말로 전쟁판. <laughs> 아, 예쁘다. 예뻐, 예뻐. 예쁘죠? 예쁘죠?
사람이 너무 많아.
나와, 나와.
Hello?
Hello, bonjour.
아, buenas <laughs> noches.
I don't
예쁘죠?
We,
어, um, <laughs> we, see.
we, we très bien. See?
여기 뭐 한다고 이렇게 사람이 많나? 뭐 한다고?
마술사는 박수와 환호와 돈을 받고 그런 분들은 뭘 주셔야 될까요?
싸워, 싸워.
돈이요? 네, 맞습니다.
싸워, 싸웠던 걸로.
거예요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장난이었고요. 마술사는 박수와 환호를
마술이
두 번째 마술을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.
절대로 사람에 치이는 거 아님, 이건. <laughs>
맞는 것 같은데.
이게 제일 예쁜 대망의 트리.
맞아.
그렇죠. 제일 예쁜 트리. 그렇습니다.
찍고 싶어. 찍고 싶어요.
안녕. <laughs> 다시 찾아왔어.
역시 나갔어요. 제 머리에 가슴 살짝 깔린 거 아니에요?
사진 찍을래. 아, 자세히 보면 좋아. 눈이 내리는 것처럼 저거 조명이 저렇게
아이가 좋아하는, 모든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렇습니다.
쭉 쭉쭉. 어, 눈 들어.
아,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걸 가지고 왔네요.
너무 시끄러워서 여기까지.
아, 네, 아닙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